자, 한글화 마스터입니다. 열혈고교 돗지볼부 축구편. 자, 네 번째 시합 시작해 보겠습니다. 포지션 변경을 안 합니다. 갑니다. 패스. 야! 막아, 막아, 막아. 야, 이거 돌뿌리가 있네. 야, 여기 어디야? 마구다, 이 새끼야! 마타기. 야, 경기장 상태 봐라. 야, 막아, 막아, 막아. 막아, 막아, 막아. 막아, 막아, 막아. 좋아, 쿠니어. 막아. 근데 이건 진짜 너무한다. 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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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 내가 있는 곳까지 이어. 아이고! 패스, 슛, 슛, 슛! 와! 야, 방금 패스 지렸다! 야, 어떻게 내가 어시스트를 했네. 마구다, 이 새끼야! 아름답죠? 우리 팀 되게 잘하네. 야, 근데 패스를 왜 그따구로 하니? 패스. 나한테 패스해. 야야야, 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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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 막아, 막아, 막아. 패스, 패스, 패스. 막고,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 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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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 26초. 막아. 아, 이 새끼가 소림축구하네? 자, 나한테 오는 것 같은데? 지금이야! 아이고! 막아, 막아, 막아. 얘 왜 이렇게 세냐? 태클, 무리, 무리, 무리. 오케이, 오케이. 막아, 막아, 막아. 좋았어! 마구! 아름답죠?
3초. 아, 그래. 마음껏 해봐. 열혈 대기실, 마타기 대기실. 야, 얘들 뭐하냐? 뭐 먹냐? 야, 휴식 시간에 뭘 먹는 거야? 막아, 막아. 뭐야, 방금. 아이고, 이런. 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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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 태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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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클. 막아, 막아, 막아. 지금이다! 나이스! 5대0. 어디 임마. 아이고. 막아, 막아. 오, 마구다! 그치, 가끔씩 이렇게 한 점 먹어줘야 긴장감이 있지. 막아, 막아. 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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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 그렇지, 잘했어. 그렇지, 신이치 잘했어. 야, 나한테 바로 오니? 아이고! 우와! 들어갈 뻔했는데. 저걸 막을 줄은 몰랐는데. 머리 위로 튕겨가다가 나와가지고. 패스. 아이고! 예, 페이크, 또 페이크로 들어갈 뻔. 뭐야? 스로잉? 설마 나한테 바로 오진 않겠지? 아이고! 들어갔다! <laughs> 진짜로 들어갔다, 이번엔. 이번엔 진짜로 들어갔다. 패스슛. 궁극의 패스슛. 패스인 줄 알았지? 슛이었다, 임마, 이 새끼야. 슛! 아이고! 야, 그걸, 야, 바로 쐈어야지! 바로 슛을 쐈어야지. 트래핑을 하고 있으니까. 지금이다! 7대1. 하이 퀄리티의 경기네요. 아이고. 그래, 뭐 열심히 해봐.
굉장한 게임이었어. 이제 뭐 비키비키야. 비키비키가 뭐지? 도모다치모 민나니 아와세로때 우르사이와 친구들도 모두와 만나게 해달라고. 아우성이야. 아츠시. 야호, 아츠시군 데스. <laughs> 아츠시군입니다. 나왔어요. 나도 바리바리 야리마세. 나도 하겠어요. 쏴주세요. 다음은 제1경기장에서 시합이야. 모두 이번 시합도 힘내. 제5시합. 이거 뭐야? 길본 공업고등학교전. 좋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녹화를 끊도록 하겠습니다.